장자 잡편 23 경상초 3 제자 왈이라. 불연한호이다. 부심상지 구에 거어무소선 기체나 이예추 위지제하고 보인지 구릉에 거수무소은 기구나 이얼호 위지상이라. 차부 존현 순응하여 선선여리는 자고 요순 이연이연을 이황 외루지 민호와 부자역 청이소서. 제자들이 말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한두 길의 작은 도랑에서 큰 물고기는 그 몸을 돌릴 것도 없지만 도룡뇽이나 미꾸라지는 그 때문에 제멋대로 하고, 낮은 언덕에서 큰 짐승은 몸을 숨길 곳도 없지만 교활한 여우는 그 때문에 좋게 여깁니다. 또한 어진이를 높이고 유능한 자에게 벼슬을 주어 선을 앞세우고 이익을 주는 것은 옛날 요순 임금 때부터 이미 그랬는데 하물며 외루 백성들이겠습니까? 선생님께서도 역시 따르시지요. 경상초 4 경상자 왈이라. 소자래하라. 부함거지수라도 개이리산하면 즉 불면어 망고지환하고 탄주지어라도 탕이 실수면 즉 의능고지라. 고 조수 불념고하고 어별 불념심이라. 부정기 형생지인은 장기 신야에 불념 신묘 이의라. 경상자가 말했다. 너희들은 가까이 오라. 수레를 삼킬 만한 짐승이라도 혼자가 되어 산을 떠나면 그물에 걸리는 재앙을 면치 못하고, 배를 삼킬 만한 물고기라도 뛰어나와 물을 벗어나면 개미도 그것을 괴롭힐 수 있다. 그러므로 새나 짐승들은 높은 곳을 싫어하지 않고 물고기나 자라는 깊은 곳을 싫어하지 않는다. 자기의 육체와 생명을 온전히 하는 사람은 그 몸을 감추는 데 있어 깊고 먼 곳을 싫어하지 않는다.